저는 아카섬에 와서 지금 한 20분 정도 도보로 걸어가지고 니시하마 비치에 왔고요. 아카섬에 도착하자마자 사슴을 제가 봤거든요. 근데 니시하마 비치에 오니까 또 사슴 두 마리가 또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소원을 풀었어요. 사슴 보려고 아카섬에 왔거든요. 근데 사슴을 바로 봤어요. 그리고 여기 해변에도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. <laughs> 거의 전세 냈어요. 계속해서. 근데 lifeguard밖에 없네요, 여기. 여기 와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모래는 좀 곱기도 하고 제가 사슴 보면서 호텔 리뷰를 할까 해요. 그래서 여기 오키나와 와가지고 베스트 top 10, 아, top 10이 아니고 top 3 그 호텔 하면은 제일 첫 번째는 네스트 호텔 구모지. 거기 21년 신축이라서 너무 깨끗해서 너무 좋았고, 그리고 토마리 항구에서 가까워가지고 여기 이제 자마미 섬이나 또 그 토카시키 섬 가기 편리한 그런 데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 뭐지? 무슨 항구야? 토마린? 아니지, 모토부항. 항구가 너무 많아가지고 모토부 항구 앞에 있는 그 마레아 리조트 모토부. 거기 되게 싸고 좋았고 넓고 view도 어쨌든 항구 view긴 하지만 괜찮았고, 거기는 민나 비치하고 민나섬이랑 이에섬 가기 편한 위치에 있고, 대형 마트들도 다 있어가지고, 근데 또 북쪽이다 보니까 또 집값이 좀 싼가 봐요, 나하시보다. 그래서 가격도 저렴했었고, 그다음에 여기 만약에 자마미 섬에 온다고 하면은 시마스테이 홀로홀로, 여기 아주머니께서 너무 즉각적인 대응을 잘 해주셔가지고, 아고다 메시지 사실 숙소에 보내면 거의 답 안 오잖아요. 엄청 느리게 오거나. 근데 바로바로 거의 SNS 정도의 스피드로 답변해주시고, 그래서 따로 제가 그 라인 아이디 안 물어봐도 될 정도로 해주셨고, 그리고 이 근처에서는 그래도 깨끗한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. 섬에는 원래 그렇게 막 깨끗하거나 또 싼 숙소가 없잖아요. 근데 그 정도 치면은 되게 괜찮았어. 그래서 그리고 그 세 개가 제일 괜찮았고 다시 온다 그러면 그리고 나머지는 좋긴 했는데 그 어디지? 모토부에 있는 그 14만 원대에 예약했던 거기 어디냐? 그 선셋 리조트 깜푸 거기도 괜찮았거든. 엄청 넓고 그랬는데 거기 딱히 이제 위치상으로 봤을 때 뚜벅이한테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렌트를 했으면은 거긴 괜찮은데 거기도 신축이라서 괜찮았고, 근데 이제 무인 셀프, 에, 뭐야, 무인 체크인 시스템이라 가지고 그게 좀 불편했고 뚜벅이한테는. 그리고 네. 더 그랜드 호텔 기노완은 사실 근처에 비치가 별로였어가지고 제가 별 또 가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고, 그런 아메리칸 빌리지나 이런 건 좀 별로더라고요. 그래서 네, 그 정도? 사슴이 도망도 안 가요. 제가 이렇게 가까이 가는데도. 신기하다. 사슴 보러 왔는데 이뻐요.